안녕하세요. 흥청망청 라니의 라니입니다. 제가 지난 여름에 도매사이트에서 스타킹 양말을 구매를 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그 리뷰를 보시고 많은 분들이 스타킹 말고 일반 양말을 도매사이트에서 구매를 하면 어떨지 너무너무 궁금해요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요렇게 일반 양말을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도매사이트에서 구매한 양말이 어떤지 같이 보도록 해요. 지금 제가 구매한 이 양말을 보면은요, 겨울에 딱 어울리는 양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발목이 굉장히 길고 다양한 색상의 약간 따뜻한 색감을 가지고 있는 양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처음 받았을 때 오, 이거 정말 잘 샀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양말 하나를 한 980원 정도에 구매를 했어요. 그런데 이 도매사이트에서 구매를 하실 때 주의하셔야 될 점 하나는 낱개로는 잘 팔지를 않는다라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낱개로 샘플 구매를 하게 되면 금액이 쭉 하고 상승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최소 수량에 맞춰서 구매를 해주시면 되는데 지금 제가 구매한 양말 같은 경우에는 최소 수량이 12개였거든요. 근데 이게 도매 사이트에 들어가면 매장마다 워낙 다양한 양말이 있고 최소 수량이 각각 다 달라요. 그래가지고 약간 금액대가 있는 양말 같은 경우에는 최소 수량이 좀 낮아가지고 한 5개, 6개 이렇게도 구매가 가능한데 가격이 저렴한 제품일수록 그 최소 수량이 올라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12개를 구매를 했고요. 지금 저는 이렇게 다양한 색깔을 이렇게 섞어서 구매를 할 수가 있었는데 어떤 매장 같은 경우에는 한 가지 색상만 10개를 무조건 사야 되는 그런 곳도 있어요. 그래서 조금 검색을 통해서 꼼꼼하게 살펴보셔야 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구매한 양말은 아무래도 겨울에 사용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목이 긴 양말로 구매를 했어요. 보통 제가 양말을 신을 때에는 바지를 슬랙스를 이렇게 입을 때가 많은데요. 슬랙스 같은 경우에는 무릎을 이렇게 접다 보면은 아무래도 이 옷이 이렇게 옷깃이 올라가가지고 발목이 시려운 느낌이 들어가지고 최대한 긴 양말을 구매를 하거든요. 제가 이렇게 도매 사이트에서 구매를 하기 전에 보통 구매를 많이 하는 양말은 어떤 양말이었냐면 바로 요 양말. 네. 이 양말은 유니클로에서 구매한 양말이에요. 유니클로에서 그 남자 정장 양말 있잖아요. 제가 거기서 보통 구매를 해서 많이 사용을 하는데 두 양말을 비교했을 때 보면 거의 차이가 없죠. 네, 실제로 이렇게 봤을 때는 차이가 별로 없어 보이는데 만져보면 사실 차이는 조금은 있습니다. 얘가 훨씬 도톰하고 촘촘해요. 도톰하고 촘촘하지만 그래도 네, 가격 차이가 워낙에 많이 나기 때문에 지금 이거 하나 살 금액이면 얘 3개를 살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성비는 확실히 뛰어나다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얘를 실제로 신어보게 되면은요. 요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실제로 신었을 때에는 눈에는 잘 보이지가 않으실 거예요. 이게 실물로는 큰 차이가 나지는 않는데 착화감이 굉장히 차이가 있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확실히 유니클로 양말이 훨씬 더 쫀쫀하고 발을 잘 잡아주는 느낌이 있고, 얘는 더 얇기 때문에 잡아주는 느낌보다는 그냥 부드럽다라는 느낌이 조금 더 강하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얘를 아까 우리가 그냥 눈에 봤을 때는 사이즈가 굉장히 비슷해 보였잖아요. 근데 신어보면 사이즈가 이렇게 차이가 나요. 이 양말은 도매사이트에서 산 양말은 여성용 양말이기 때문에 이렇게 발 사이즈가 잘 맞는데요. 지금 유니클로에서 산 양말은 남성용 정장 양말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발 뒤꿈치가 뒤꿈치에 가 있는 게 아니라 이 발목쯤에 가 있어요. 요렇게. 그래서 사이즈가 아무래도 확실히 더 크다라고 느껴지고요. 그리고 유니클로 양말이 아까 분명히 발목 길이가 굉장히 비슷하다라고 생각이 드셨을 텐데 지금 보시면은 유니클로 양말 같은 경우에는 이게 좀 더 길게 늘어나요. 이게 훨씬 이런 탄력감이 좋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얘는 지금 종아리 중반까지 이렇게 올라왔는데 아무래도 도매사이트에서 산 양말은 길이 자체가 틀려요. 지금 한 이 정도? 그냥 봤을 때는 차이가 안 났는데 실제 신어보면은 유니클로 양말이 5cm 이상, 이 정도면 거의 한 7, 8cm 정도는 더 올라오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런 차이가 있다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 발목 부분인데요. 발목 부분 같은 경우에는 물론 유니클로 양말도요, 조금 지나면은 요렇게 슬금슬금 좀 내려가는 거는 있어요. 근데 얘는 이 발목을 굉장히 잘 잡아주거든요. 그래서 얘는 내려감이 조금 덜해요. 그런데 얘는 확실히 지금 여기 위에 보시면은 여기가 굉장히 잡아주는 부분이 쫀쫀한 부분이 얇거든요. 고무줄 부분이. 그래서 얘는 신고 제가 좀 걸어보니까 요렇게 슬금슬금 내려가는 그런 현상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주름 접힌 모양을 좀 디자인적으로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양말 예쁘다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아, 나는 좀 보온을 위해서 얘가 위에까지 확실하게 올라왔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얘 왜 이렇게 내려가지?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무엇보다 확실한 가성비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 이 도매 사이트를 통해서 양말을 자주 구매를 할 것 같은데요. 근데 이 도매 사이트에서 양말을 구매하실 때 아쉬운 점이 저는 있었어요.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양말을 그래도 나름 만족스럽게 구매를 한 편인데 사실 이 양말 찾기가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제가 이 양말을 구매를 하려고 이렇게 찾아보니까 마음에 드는 양말은 굉장히 품절이 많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마음에 드는 이렇게 제품을 구매하기까지 조금 많은 검색을 거쳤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이렇게 제가 도매사이트에서 양말을 구매를 해봤는데요. 저는 도매사이트에서 다양한 물건을 구매하는 것 중에 특히 양말, 스타킹 같은 거는 적극 추천을 해드려요. 왜냐면은 다른 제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대량으로 필요할 일이 적은데 양말이나 스타킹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매일 다른 걸로 바꿔 신게 되고, 그리고 이게 신발 안에서 마찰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금방 빨리 떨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렴하게 많은 이런 제품 한번 구매해 보시는 거 적극 추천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저는 다음번에 다른 제품, 다른 리뷰로 또 인사드릴게요. 끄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안녕!